네 가지죠. 맥스웰이 스무 개의 방식을 만들어냈을 땐 전자기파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성격, 횡파, 종파 성격까지를 포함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나라 사용할 때, 에너지를 받아들일 때, 엔트로피를 일으킬 때, 엔트로피를 일으키는 것만이 모든 운동이라면 생명처럼 무질서에서 생명이 시작된 건 설명할 수 없는데, 맥스웰의 방정식은 그런 얘기를 구구절절 설명했는데 미국의 올리버 헤비사이드라는 사람이 아, 뭔 얘기인지 못 알아먹겠다. 네 개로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맥스웰 방정식은 전자기파의 부작용을 일으키는 방정식으로 나름대로 기능하게 됩니다. 뭐 이건 말씀드린 것처럼 패러다이 맥스웰 이런. 그래서 여기서 어 제일 중요한 것은 맥스웰과 패러다이는 물질이라고 하는 운동과 에너지라고 하는 개념에서 장의 개념을 만, 만들었다는, 장이라고 하는 건 문자가 된 널리 예, 퍼져 있다는 얘기인데, 물질의 접촉 영역과 장의 접촉 영역은 훨씬 이제 넓은 거죠. 운동장에는 축구대, 농구대 뭐 다 있지만 물질은 접촉하는 지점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넓은 지역에 에너지를 사용하려면 장의 개념을 쓰는 거죠. 그래서 어, 이십 세기는 뭐 짜르륵 이런 얘기는 사실 뭐 과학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에, 어떻게 에, 물질이 입자일 수도 있고 장일 수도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마디만 말씀을 드린다면, 입자가 어, 파동인지 입자인지 이 얘기를 묻는다는 것은 미친 짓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누, 눈에 보였다가 제가 눈에 보였다 좀 있다 나타났다 이런 얘기가 도대체 가능하다 하는 얘기가 소립자 세계에서는 어, 사실이 되고 있으니까, 이 얘기는 소립자라고 하는 건 무한대로 갈수록 해녀가 자맥질하듯이 무한대에서 에너지를 받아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것이 아닌가. 이 무한대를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빛이 왜 광속이 존재하는지, 네, 소립자가 속도를 가지는지 도저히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마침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소립자를 형성시키는 근본 에너지인 제로 포인트 에너지 개념이 막스 플랑크에 의해서 대두가 되게 되죠. 그래서 어, 막스 플랑크나 아인슈타인이나 이런 분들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알려진 사람이지만, 우리가 직류를 발명한 에디슨과 달리 교류를 발명한 테슬라는 우리가 공간 에너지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는 우리는 어, 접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어, 교류를 발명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공간 에너지의 전기적 이용을 에디슨과 다른 방식으로 값싸게 이용하는 방식을 주장을 했는데, 어, 에디슨의 나름대로 힘에 의해서 이 부분들은 묻혀지게 된 거죠. 그래서 공간 에너지는 이 공간이 에너지라고 얘기하면 물질, 분자, 원자, 소립자, 어, 이렇게 눈에 보이는 에너지를 다 에너지하면 이 에너지를 계측할 수 있는 에너지를 다 생각하고서도 어떤 에너지 운동이 있는 얘기를 막스 플랑크가 얘기한 공간 에너지, 영점 에너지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에너지가 어려웠던 이유는 전기까지의 운동 방정식은 비록, 어, 절름발이 예, 나름대로 방정식이지만 네 개 방정식으로 된, 아, 자연의 운동처럼 비평형이고 비상 꾸불꾸불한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어, 현실로 이용하기가 대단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어, 화석연료 시대에서, 어, 신재생에너지, 이게 바로, 어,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전기를 많이 생산하면 기후변화를 줄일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이 얘기는 마치 꽁이 숲속에서 머리를 땅에 박고 뒤를 내놓고 있는 이런 수준의 대안입니다. 왜냐하면 전자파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전자파는 우리가 편리하게 전기용품을 쓸 수 있는 데는 이로울지 모르지만 자연계는 수없는 자기 나름대로 독특한 주파수로 조신한데 대공포를 계속 쏘듯이 전자파를 쏘니까 벌이 사라지게 되고 나비, 생태가 붕괴됩니다. 우리가 사막에 가서 휴대폰을 쓰고 에어컨을 쓰고 이러는 게 아니라면 전자파가 태양열 풍력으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다고 해서, 어, 계속 나름대로, 어, 전개돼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태양열 풍력 조력을 넘어서 근본적인 중심적인 우주의 운동을 이루는 공간에너지 시대를 우리는, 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 이렇게 제가, 아, 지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예, 그래서, 어, 공간에너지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공간에너지는 사실 이미 이, 예, 백 년 전 테슬라부터 이해가 됐지만 이 얘기가 본격적으로 대두가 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가 나면서 우리가 쓸 자원이 더 이상 없다. 아까 로마 클럽의 성장의 한계에서부터, 어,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유엔의 얘기에서부터 다뤄지면서, 어, 그럼 공간에너지를 연구하는 발명가들이 어디 갔나를 찾기 시작한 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는 우리나라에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과학기술처에서, 어, 다루기 시작해서 세계 각국이 공간에너지를 어떻게 연구, 개발하고 있는, 어, 노력을, 어, 과기처에서 이제 구십칠 년에 국가보고서로, 어, 다룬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우주 공, 공간에너지 그럼 대단히 어려워하고 사차원적 얘기 같지만, 어, 나, 어, NASA의 얘기는 우주 공간의 에너지를 스페이스 랩처럼 이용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저 같은, 어, 사람이 볼 때는 빛이, 에, 대기를 가로서, 어, 오는데 빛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주선을 타고 올라간다? 이건 대단히 나름대로, 어, 참 뭐 힘 있는 발상 같으죠. 마치 그, 어, 삼성 같은 발상이죠. 이건 컴퓨터가 애니악이 처음에 집채 같은 거 만들 때, 어, 어, 발상이 아닌가. 빛은 여기서는 이 렌즈만 있으면 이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발상을 하는데 한국은, 어, 도저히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NASA 같은 데서도 공간에너지를 상용화했다는 얘기를 우리는 아직 못 들었기 때문입니다. NASA가 공간에너지를 상용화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아, 공간에 존재하는 에너지는 물질하고 달리, 어, 렌즈를 이용해서, 어, 빛을 이용할 수도 있고 전자기 유도라고 하죠. 이 구조를 이용해서, 어, 전자기를 유동할 수도 있고 저 구조를 이용해 전파를 이용할 수 있고, 이 얘기도 넓은 의미에서는 공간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laughs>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이런 렌즈와 전자기나 전파를 이용하는 구조와 달리 이용원이란 분이 예, 일정한 구조를, 바로 저 장치가 이제 공간의 장치인데 저 장치를 어, 전기도 꽂지 않고 비전기니까 어, 디자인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치를 완성을 해서 이제 호킹, 호킹 박사를 전달해 드렸는데 호킹 박사가 이것 때문이신지 뭐 때문인지 어, 루게릭병을 통해서 돌아가시지 않고 아직도 점점 얼굴이 좋아지신 사진을 내보내시는 이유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치는 어, 전기를 꽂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제일 오해하는 게 이 안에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있는 게 레, 렌즈 안에 에너지가 있는 게 아니라 렌즈라는 도구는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구조일 뿐입니다. 그래서 자연계에 존재하는 공간 에너지를 저런 구조로 나름대로 받아들여서 반사하는 구조일 뿐입니다. 어, 그래서 보통 공간 에너지는 삼 차를 그냥 지나가지만 비행기가 착륙장에서 그냥 지나가지만 착륙장이 있으면 활주, 착륙하게 되, 되겠죠. 그래서 이런 착륙이 공간 에너지란 비선형 에너지 착륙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그리고 그 속도가 굉장히 엑스레이 이상 빠르기 때문에 에, 고에너지라고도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공간 에너지의 중요성은 뭐냐면 아까 우리가 수소 원자를 얘기한 것처럼 수소 원자가 일정한 정도 공간 에너지를 받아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형성할 때 이것을 구조화되어 있다, 안정화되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안정화됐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냐면 우리가 좋은 물이 무엇인가, 좋은 물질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데 대단히 중요한 나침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이제 공간 에너지가 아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주선을 써서 어, 우주 공간 에너지를 이용하려고 한다든지 입자 가속기를 써서 물질의 근본이 뭔지를 공간 에너지를 느끼면 되는데 입자 가속기를 써서 어, 망치로 호두를 깨듯이 과학은 이렇게 거대한 시스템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들고 시간을 오래 들여서 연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뭐 장치를 쓰고 있죠. 어. 그래서 공간 에너지는 이렇게 동력이 없고 오염을 배출하지 않고 금속 구조이기 때문에 먼지가 끼거나 소리가 나지 않는 한, 어, 아, 이게 내가 안경을 얘기한다는 게 안경 끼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동력을 쓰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동력을 쓰고 있지 않지만 햇빛 속에 노출되어 있을 때 볼록 렌즈를 들이대면 집적이 되지만 그냥 아, 볼록 렌즈가 아니라 평면 유리되면 집적이 되지 않죠. 요 장치 구조를 놔두면 어, 공간 에너지라고 하는 삼 차원 현실을 통과하는 에너지가 집적이 될 뿐이기 때문에 동력이 없어도 되고 또 오염이 없어도 어, 되는 이런 부분들로 어, 작동한 장치는 항산화 작용이나 방부작용이나 공기, 물을 정화, 면역 이런 일이 왜 가능한지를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간 에너지 장치를 놓고 세포 실험을 해보면 어, 세포가 굉장히 활성화되는 효과, 그 다음에 항산화가 활성화되는 효과, 그 다음에 면역 기능이 상승되는 효과, 이런 효과들이 나타나면서 아주 흥미로운 현상은 공간에너지 장치가 저렇게 있고 여기에 물을 놔두고 그 물속에 에, 암세포를 놓고 실험을 해봤을 때 암세포는 죽을 때까지 남의 영양분만 뺐지 자기 영양분을 내놓지 않는, 그래서 암세포가 자살을 할 수 있는 걸 유도하는 건 우리나라 이천십 년에 국가 삼 대 과제였는데 공간에너지 장치 앞에 놔둔 물에 놓은 암세포가 단백질을 스스로 쏟아내는 오토파지 현상이 관찰돼서 이 얘기는 이천십일 년에 워싱턴 세계생물학회에 보고가 됐는데, 이런 공간에너지의 나름대로 현상들이 실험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는 공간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렌즈를 이용했을 때 이렇게 쬐서 보면 먹쟁이가 태워지는 게 눈에 보이는데, 공간에너지는 저 렌즈라고 보면 세포를 이렇게 놓고 그러는 것은 이제 전문적 실험이니까 물을 놓고 봅니다. 물을 놓고 보면 우리는 물이 어떤 상태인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물을 얼려서 보면 공간에너지를 처리하지 않은 장치 앞에 노출되지 않은 장치는 얼려서 셈이라는 주사현미경으로 장치를 보면 이 단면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그러나 아, 공간에너지 장치에 노출된 물은 셈이라는 현미경으로 보면 이 구조가 이렇게 깨끗한 정렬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정렬이라고 하는 건 공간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아까 아, 힘 중에 우주 전체의 재분수에 맞게 운동을 시키고 회전을 시키고 이런 데는 구조의 안정성을 갖는 거죠. 구조의 안정성을 갖기 때문에 모양이 상당히 깨끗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양이 깨끗해진다는 얘기는 결국 우리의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각기 고유한 회전력에 따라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전력이 다른 것이 여러분들이 각자 앉아 계시는 의자처럼 모든 원소들은 각자의 의자처럼 앉아서 회전하고 있습니다. 이 회전은 우주의 운동을 따라가는 모방성이라 그럴까요? 어, 우주의 법이라고 그럴까요? 자연의 법이라고 하는 이 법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주는 한편으로 회전을 하면서 어, 수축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팽창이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축이 되는 중력작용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팽창이 되, 되게 되는 암흑에너지처럼 우주가 어, 팽창이 된다는 얘기가 암흑에너지 개념이죠. 암흑에너지라는 것은 새까맣다가 아니라 어, 아무것도 없는 투명하다, 투명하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천자문에서 암흑에너지를 굉장히 과학적으로 과학자들은 말을 멋있게 쓰는 특징이 있는데, 에, 천자문에서 하늘천 따지 검을현입니다. 검다는 것은 현이라고 우리는 표현했습니다. 왜? 우리가 치과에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아무것도 없는 지점은 까맣게 나옵니다. 있는 것은 하얗고, 이 역설이죠. 그래서 암흑에너지는 어, 하늘이 현, 투명하다, 아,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눈에 보이는 물질보다 투명하지 않은 상, 아니, 저기, 에, 열려져 있는 상태가 우주엔 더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환들이 우주를 제대로 자리를 잡게 하고 지구를, 이거 없어졌네. 아, 이렇게 지구를 돌게 하고, 다 이렇게 안 만들었는데 슬라이드가 아니라 빙글빙글 도네요. 어쨌든 어, 돈다는 얘기니까 뭐 이렇게 도와주네요. 네. 해양이 돌게 되고 시냇물이 돌게 되는 어, 이런 어, 현상들을 우리가 어, 순환 소통의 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간을 이해하는데 가장 우리가 어, 생각을 어, 생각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건 수소 원자를 수, 이 거대한 은하의 축소판을, 지구의 축소판을 수소 원자라고, 그리고 이 물살치는 부분이 수소 원자에 작용되는 이 힘들, 힘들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것을 과학이 자꾸 잘